표창원이 알려드리는 세계의 연쇄살인 이제 시작합니다. 세계 연쇄살인 여덟 번째는 어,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팔십칠 년 사이 이십 년간 영국 서부 글로스터 지역에서 최소한 열두 명을 연쇄살해한 부부 연쇄살인범입니다. 어, 이 부부는요, 자신들의 어린 자녀 혹은 가출 소녀들을, 어, 잔혹하게 학대하고 성폭행하고 감금하고 고문하고 살해한 뒤에 또 참혹하게 시신을 훼손하고 유기했던 최악의 그야말로 부부 연쇄 살인범인데요. 어, 사회복지기관 그리고 경찰을 포함한 어, 사실상 영국이라고 한다면 세계 최선진국 중에 하나잖아요. 특히나 경찰이나 범죄 수사에 있어서도 가장 그 수준 높은 수준을 자랑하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인데, 이런 영국에서 이 모든 기관들이 이십 년 동안 같은 자리, 같은 지역에서 계속된 연쇄살인인데도 전혀 막아내지도 못하고 발견도 못했다는, 그리고 중단시키지도 못했다라는 그런 충격과 분노와 반성을 불러온 사건이기 때문에 여덟 번째 세계 연쇄살인 사건으로 어, 선정을 했습니다. 이들은요, 영국 역사상 최악의 연쇄살인 커플 프레드 웨스트와 로즈마리 웨스트, 웨스트 부부입니다. 웨스트 부부를 여덟 번째 연쇄살인, 세계 연쇄살인범으로 선정한 이유는요, 우선 가장 먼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아동학대에 대해서 제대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는다면 이런 참혹한 연쇄살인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아주 아프고 충격적인 현실을 자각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자녀들은, 어린아이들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고 사회 전체에 와준 귀한 선물이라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사실. 이런 아이들을 학대하는 부모의 손에 그대로 맡겨둔다는 것, 방치해둔다는 것, 그것은 국가와 사회, 이웃에 있는 우리 모두가 사실상 부작위에 의한 살인의 공범이 되고 있다는 것. 이런 아주 무섭고 무거운 진실을 깨우쳐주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웨스트 부부의 경우에는요, 각자 혼자였다면, 프레드 웨스트나 로즈마리나 각자 혼자였다면 이렇게 끔찍한 흉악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저질렀다 하더라도, 특히 프레드 같은 경우는 저지르게 됐죠, 혼자서. 어, 저지른다 하더라도 단건에 그치거나 충동적인 사건으로 검거돼서 오랜 동안 감방에 있는 그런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강력 흉악 범죄자, 어, 일반적인 그런 경우로 그쳤을 수가 있는데, 이 둘이 만났기 때문에, 이 둘이 함께 했기 때문에 상승작용을 서로 일으켜서 정말 끔찍하고 충격적인 최악의 잔혹한 연쇄살인 커플이 됐다는 것, 이 사실을 한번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요, 제가 영국 유학 시절에 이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발생부터 시작해서 이어지는 그 충격적인 보도 장면과 어, 제가 공부했던 엑시터 대학 경찰학 센터에서도 이 사건에 대한 분석을 계속 동시간대로 진행을 하면서 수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어, 제게는 그 아주 강하게 각인되어 있고, 어, 우리나라에서 발생했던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의 충격을 안고 제가 영국으로 갔는데, 영국에서 또다시 이런 더 어쩌면 더 충격적이고 조금은 다른 형태의 그런 인간성의 한계를 느끼게 한 사건이기 때문에 여덟 번째 세계 연쇄살인 대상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웨스트 부부 연쇄살인 커플의 범행 특성은요, 어, 크게 보면 세 가지의 결합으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우리 주변에서 최근 많이 봤던 아동학대 살인사건, 어, 이것이 한 줄기고요. 또 한 줄기는 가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감금 착취 범죄, 이거 역시 우리 주변에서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여기에 또 하나는 새디즘, 가학적 성도착이죠. 어, 새디즘적인 성폭력 범죄, 살인, 이런 세 가지 유형의 범죄가 하나로 합쳐진 특성이 이 웨스트 부부 연쇄살인 사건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들의 살인 행각은 크게 이제 세 가지 대상으로 나뉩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들의 아이들이죠. 실제 자기들의 친아이들을 어, 심각하게 아동학대를 일단 저지르고요. 그리고 딸의 경우에 어린 아기 때부터 성폭력을 저지릅니다. 아, 그리고 나서 더 이상 그 지속할 수 없다거나 반항하려고 한다거나 도주하려 한다거나 누군가에 얘기하려 한다거나 할 때는 어, 고문하고 잔혹하게 또 살해하고 그리고 심신을 훼손하고 암매장하는 이러한 범행을 계속해 나갔고요. 두 번째 이들의 범행 대상은 어, 자신들이 유인한 그 보모를 해달라든지 아이들의, 혹은 가사 도우미를 하라고 한다든지 그 숙식을 제공하고 어, 월급을 주겠다 이렇게 유인을 하죠. 주로 가출 청소녀들을 그렇게 유인을 합니다. 그렇게 유인한 가출 청소녀들을 대상으로 역시 성폭력, 고문, 어, 그리고 감금, 음, 잔혹한 살인, 시신훼손, 암매장, 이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해 나갔습니다. 세 번째 어, 대상 유형은 버스 정류장에 있는 소녀들입니다.
혼자 있는, 어, 우리나라에서 강호순이 주로 저질렀던 범죄 유형과 유사하죠. 혼자 인적 드문, 다른 사람이 없는 어, 외진 곳에 버스 정류장에 혼자 있는 그 소녀들을 발견하면 이 프레드 웨스트는 납치를 해 왔습니다. 그리고는 그 납치해온 소녀를 역시 오랜 동안 감금하면서 성폭력을 저지르고 아주 잔혹하게 가학적으로, 그리고 고문하고, 어, 그리고 살해하고, 그 시신을 훼손하고 암매장하는 이런 패턴을 반복했던 거죠. 이런 세 유형의 어, 살인범죄를 둘이서 함께 프레드 웨스트와 로즈마리 웨스트 이 부부가 함께 저질러 갔다는 것입니다. 최소한 열두 건이고요. 어, 많은 전문가들은, 저희들도 그때 분석을 하면서 냉각기가 너무 길다, 그 사이에 과연 다른 범행이 없었겠느냐라는 의문을 지속적으로 제기했었고, 아마도 어, 확인된 열두 건 이외에도 추가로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웨스트 부부의 범행의 특성은 같은 자리, 같은 동네에서 계속 있으면서 지속적으로 범행을 저질렀거든요. 이십 년 동안. 그러면서도 검거되지 않았던 거는 겉으로는 그냥 어, 조금의 문제는 있지만 어, 크, 그다지 아주 뭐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 문제가 아주 심각해 보이지 않는 그런 이웃의 그저 그런 어, 가정인 것처럼, 부부인 것처럼 행세했다는 거죠. 겉으로는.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단속을 엄청나게 예, 심하게 했고요. 그래서 바깥으로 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흘러나가지 못하도록 어, 했다. 하지만 이들이 취약한 대상, 혼자 있는 소녀라든지 가출 청소녀라든지 자신들의 그 광고를 보고 찾아온 어, 대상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 완전히 돌변을 하죠. 아주 무섭고 극악무도한 그런 포식자로 음, 돌변하는 모습. 그래서 이들이 어, 범죄 심리학에서 이야기하는 동족 포식자, 어, intraspecies predator라고 합니다. 그, 이 포식자, 사자, 호랑이, 표범, 이, 이들은 되게 약한 동물, 초식 동물을 공격하잖아요. 그런데 동족 포식자, intraspecies predator는 자기 동족 내에 있는 어린 그런 그, 어, 생명체들, 자기 같은 동족에, 어, 혹은 취약한 무방비 상태에 있는, 전혀 같은 동족이 우리를 잡아먹으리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이들에 대한 공격을 하는 자들을 동족 포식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웨스트 부부가 전형적인 동족 포식자형 연쇄 살인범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웨스트 부부는 어떻게 검거가 되었을까요? 어, 앞서 말씀드렸죠. 이 프레드 웨스트, 로즈마리 웨스트, 웨스트 부부 연쇄살인범은 세 가지 대상을 향한 세 가지 유형의 연쇄살인을 계속 저질렀습니다. 하나는 자신들의 친자식을 대상으로 해서, 두 번째는 그들이 유인한 가출 청소녀들을 대상으로 해서, 세 번째는 그들이 밖에서 납치해온 대상이죠. 어, 문제는 그 이 나머지 두 번째 두 유형, 가출 청소녀, 그들이 유인해오나 납치해온 사람들은 너무 안타깝게도 그들을 찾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가족들이든 어, 이미 여러 차례 문제 제기하고 가출하고 이랬던 사람들이라서 그래서 크다, 그다지 어, 수사의 단서가 되지 못했는데, 문제는 자기 자식들에게 행한 범죄에서 어, 이제 문제가 불거지기 시작을 합니다. 어, 자신의 어린 딸들을 이제 프레드 웨스트가 성폭행을 하는데 이 부인인 로즈마리 웨스트는 적극적으로 거기 동조하고 부추기기도 하고 함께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어린 딸들에게 그 성폭행은 세상의 모든 아빠가 자기 딸들에게 해주는 어, 것이다. 어, 그 다음에 하지만 이걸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절대로 안 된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만약에 너희들이 엄마 아빠 말을 안 듣고 누군가에게 얘기하면 큰언니 헤더처럼 앞마당에 묻힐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헤더 큰언니가 어느 날 사라졌거든요. 어디 갔지? 막 그런 그 궁금증을 동생들이 가지고 있었는데 어, 이 엄마 아빠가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동생들은 늘 농담처럼 어, 너 그러다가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그러다가 헤더 언니처럼 죽여서 앞마당에 묻어버릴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들끼리 하는 농담이 된 거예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에 어, 열세 살이었던 딸 루이즈가 이 엄마 아빠의 성폭행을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몰래 몰래 이웃에 있는 친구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너 절대로 남에겐 얘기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가 만약에 누구한테 얘기하면 나는 헤더 언니처럼 죽어서 앞마당에 묻힐 거야 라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들은 친구가 고민 고민하다가 자기 엄마한테 또 얘기합니다. 엄마에게 절대로 나, 남에게 얘기하면 안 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큰일 나. 어, 내 친구 루이즈가 그럼 죽을 거야. 뭔데? 이 사실을 이야기한 거죠. 그랬더니 그 엄마가 고민 고민을 하다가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익명으로. 경찰관에게 당신 만약에 이 사실을 우리에게 들었다라고 이야기한다든지 조금이라도 그렇게 의심할 만한 이야기를 한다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피해자도 죽고 우리도 죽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찰에서 이제 그 이야기를 익명의 신고를 받아들고 분석을 하고 조사를 한 결과 이건 상당히 수사에 필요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런데 신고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가면 이건 피해자에게 엄청난 그런 보복이 뒤따를 수가 있다라고 해서 어, 판사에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압수수색 영장을 아동 성폭행, 아동학대가 아니라 절도 혐의 등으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습니다. 사실 프레드 웨스트는 어, 여러 건의 전과가 있는 절도범이거든요. 아주 잡범이에요. 여러 건의 도둑질을 하다가 걸렸다가 들어갔다 나왔다가 이런, 이런 어, 놈이었기 때문에 경찰에서는 어, 쉽게 인근에서 발생한 절도 사건의 용의자로 어, 판사로부터 그 주거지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을 수가 있었죠. 그래서 경찰이 그, 이 천구백구십이 년 어, 팔월에 이 로즈마리 웨스트, 프레드 웨스트가 사는 집을 압수수색을 하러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압수수색을 하는데 여러 건의 그 음란 비디오물, 그 성착취 비디오 테이프들을 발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학대 등에 사용될 수 있는 성도착적인 그런 도구들, 성도구들 이런 것들을 많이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이제 어, 근거로 해서 또다시 다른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죠. 이번에는 아, 이러한 그 성적인 어, 불법 그 영상물 그리고 도구들로 근거해서 봤을 때 아마도 성학대의 성폭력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서, 그리고 나서 아이들에게 어, 추가적인 마취도 전혀 신고를 받지 않고 몰랐었지만 절도 혐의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다가 어, 이 성학대 성폭력에 대한 단서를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피해자에 대한 어, 조사를 실시하는 것처럼 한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중에 프레드나 로즈마리 웨스트가 어, 이 루이즈 열세 살 딸이나 그 이웃에 의한 경찰 신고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경찰의 어떤 민감한 피해자의 안위를 생각을 하는 그런 수사가 상당히 그 돋보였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루이즈를 포함한 딸들을 분리해서 그 특별하게 아동 성폭행 피해자 진술 전문 훈련 교육을 받은 이수한 어, 그 변호사가 어, 피해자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루이즈로부터 아주 구체적인 그 성폭력 피해의 진술을 받게 돼요. 그 친구에게 이야기했던 것 전부, 그리고 그 이상의 어, 그리고 자신의 언니들에게 행해졌던 거, 자기가 봤던 거, 이런 것까지 다 확보를 합니다. 진술을 다 확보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루이즈를 산부인과 의사에게 진료를 받도록 하죠. 그래서 산부인과 진료를 받았는데 성폭력의 어, 증거들, 흔적들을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산부인과적인 진단서도 확보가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루이즈에 대한 어, 기소를 합니다. 경찰이 그 프레드와 프레드의 어, 친족, 그 성폭력, 그리고 로즈마리는 거기에 대한 공범으로 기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프레드와 로즈마리가 끝까지 부인을 합니다. 절대로 그런 일은 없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그 당시에는 어, 성인이 되어서 그 혼자 살고 있던, 남편하고 같이 살고 있던 그 언니가 이 사실을 듣게 돼요. 그리고 어, 경찰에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둘이 부인을 하고 있다고요? 나도 당했어요. 라고 말이죠. 그렇게 해서 경찰에 자진 출두를 해서 자신이 겪은 피해까지를 진술을 다 하게 되죠. 어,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거의 어, 이 프레드와 로즈마리가 친족, 아동 성폭력 혐의로 어, 교도소에 갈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랬다면 아마 추가적인 연쇄살인을 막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그렇게 해서 이제 기소를 해서 법정에서의 재판을 준비 중일 때, 어, 이 피해자 어, 두 딸이 진술을 번복합니다. 사실은 우리 아빠에게 이런 범행을 당한 적이 없어요. 거짓말했습니다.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다른 산부인과적인 진료 이외에는 다른 증거가 없잖아요. 피해자의 진술밖에 없는데 피해자들이 모두 진술을 번복하고 어, 말을 바꿔버리게 되니까 경찰에서는 너무나 허탈해진 거죠. 그리고 결국은 법정에서도 판사가 어, 증거를 요구하게 되고 피해자는 법정 진술을 거부하고 어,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진술을 번복하고 결국 프레드 웨스트와 로즈마리 웨스트는 무죄 판결을 받게 됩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참담한 그런 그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 거죠. 경찰에서는 어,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그 진술 과정에서 확보한 이상한 이야기, 만약에 엄마 아빠 말을 듣지 않으면 헤더 언니처럼 죽어서 마당에 묻힐 것이다 라는 그 어, 이야기에 이제 어, 착안을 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수사가 사라진 실종된 헤더, 큰딸에 대한 어, 살인의 혐의에 대한 그 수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프레드와 로즈마리를 분리신문을 합니다. 헤더는 어떻게 갔느냐? 큰딸 헤더 어떻게 됐느냐? 그랬더니 프레드와 로즈마리 둘이 분리된 상태에서 서로 다른 진술을 합니다. 프레드는 어, 걔 잘 있어요. 성매매해서 돈 벌어서 음, 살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어요. 연락 주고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로즈마리는 걔 언제 어떻게 나갔는지도 모르겠고 왜 나갔는지도 모르겠고 한 번도 연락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서로 상반된 진술을 합니다. 아, 당연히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포착하죠, 경찰이.
그런데 문제는 결국은 양쪽을 오가던 변호사가 말을 맞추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프레드의 말에 로즈마리가 동조하면서 진술 번복을 하죠. 아, 지난번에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사실은 어, 헤더가 어, 우리한테 반항하면서 뛰쳐나갔고 결국 그렇게 말렸는데도 저 혼자 성매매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우리한테 계속 연락을 하고 우리가 가려고 하면은 거부하고 뭐 이렇게 이제 진술을 맞춰 버리게 되죠. 그래서 경찰에서는 일단 어, 이 헤더의 실종 사건에 대해서 바로 해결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경찰에서 실시한 수사는 헤더에 대한 전방위적인 조사예요. 어, 사회복지국 어, 또는 뭐 교육부, 어, 경찰, 국세청 어, 이런 모든 곳에 지방자치단체들 쫙 조회를 실시합니다. 헤더 웨스트의 어, 기록을 찾기 위해서. 그런데 어디에서도 헤더 웨스트의 기록이 없는 겁니다. 주소, 거주지 등록에 대한 증거, 근거가 하나도 안 나, 나오지 않고요. 소비의 흔적도 없어요. 그리고 세금에 대한 그런 어떠한 자료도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고용의 흔적이 전혀 없는 거죠. 어, 그리고 사회복지 그 연금이라든지 어, 국가보조금 이런 것에 대한 신청이나 수령 기록 어떤 것도 없어요. 학교에 등록된 기록도 없고 교통 뭐 그런 패스나 카드 발급 기록도 없고 아무런 기록이 없는 거죠. 소위 말하는 생활 흔적, 살아있다는 증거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에서는 아, 이건 정말 문제가 있다. 헤더 웨스트는 아마도 이 프레드와 로즈마리 그 부모에 의해서 살해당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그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어, 이런 이제 판단을 한 상태에서 어, 그 아이들이 했던 말, 말 안 들으면 헤더 언니처럼 엄마 아빠가 죽여서 마당에 묻어버릴 거야 라는 자기들끼리 했던 그 말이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라는 판단을 경찰이 하고 다시 판사의 어, 압수수색 영장을 어, 청구를 하게 되죠. 판사는 발부를 해주고요. 그래서 결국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이십삼일에 경찰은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고 그 압수수색 영장은 앞마당을 포함한 집안 전체에 대한 발굴을 포함한 광범위한 압수수색 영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프레드 웨스트의 집으로 갑니다. 영장을 보여주자 로즈마리가 아주 강한 히스테리 반응을 보여요. 저항을 합니다. 반항을 합니다. 뭐 하는 거냐 경찰. 당신들 지금 지난번에 엉뚱한 성폭행 혐의를 뒤집어 쓰였다가 무죄 판결 받으니까 보복하는 거지. 보복 수사한다 이러면서 막 이웃들에게 소리를 질러대고 반항을 하고 저항을 하죠. 하지만 압수수색 영장이 분명히 있는 상태에서 경찰은 물러서지 않았고 그대로 영장이 집행된 대로 마당을 막 파기 시작을 합니다. 막 팝니다.
그러자 갑자기 프레드 웨스트가 태도를 돌변하면서 경찰을 찾아오죠. 자수하겠습니다. 헤더, 우리 딸 내가 살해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고의적인 살인이 아닙니다. 말 안 들어서 한 대 쳤는데 죽었습니다. 폭행치사, 쉽게 말하면. 그리고 어디 있는지 음, 알려드릴 테니까 어, 그곳을 파시고 지금 여러분은 엉뚱한 곳을 지금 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럼 어디 지목을 해봐라. 프레드 웨스트가 지목한 곳을 팠더니 그대로 헤더의 시신이 발견이 돼요. 아주 심하게 분리 훼손이 된 상태였고요. 그리고 어, 손가락 마디 일부라든지 무릎 일부라든지 이렇게 없는 그 관절 부분이나 어, 그런 뼈 부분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상당히 뼈의 골절상 등을 봤을 때 심각한 고문의 흔적, 예, 아울러 이렇게 묶여있는 바인딩, 예, 결박의 흔적, 이런 것들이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런데 프레드 웨스트가 경찰에 더 이상 파진 말아달라, 내가 자백을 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경찰에서는 아니다. 당신이 자백을 한 건 자백을 한 거고 우리는 영장에 포함되어 있는 수색 부분을 다 수색을 하겠다. 지속적으로 계속 파기 시작을 합니다. 그랬더니 바로 그 옆자리에서 사람의 다리가 두 개잖아요. 그런데 어, 두 개의 허벅지 부분이 이미 발견이 됐는데 또 하나의 허벅지 부분이 발견된 거예요. 허벅지 그 뼈 부분이죠. 그래서 경찰은 이거 추가 피해자가 있다 라고 해서 계속 파니까 프레드 웨스트가 또다시 어, 변호사를 통해서 자수의사를 밝혀요. 사실은 아홉 구의 시신이 더 있다. 이 집에. 내가 다 죽였다. 그리고 로즈마리는 전혀 모른다. 자기 부인. 나 혼자 한, 한 공, 음, 단독 범행이고 로즈마리는 전혀 어, 모르고 내가 협조를 할 테니까 어, 로즈마리는 수사 대상에서 제외를 해주고 내가 지목한 곳에서 시신을 발견해달라. 이래서 그 마당뿐만 아니라 지하실의 바닥, 그리고 일 층의 화장실 바닥, 이곳에 그 프레드 웨스트가 지목한 대로 팠더니 계속 시신이 나옵니다. 아홉 구의 시신을 다 어, 발, 발견, 수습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일 차적으로 이제 아홉 명의 그 시신을 발견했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그 집이 아닌 다른 곳에 암매장한 시신들 포함해서 열두 개의 시신을 확인을 하게 된 거죠. 어, 그러면서 이 프레드 웨스트와 로즈마리 웨스트의 아주 정말 가공할, 경찰로서는 전혀 예상도 못했던 엄청난 연쇄살인의 현장, 그 집의 주소가 이십오 크로멜 스트리트예요. 이십오 크로멜 스트리트 이십오 번지죠. 그 당시에 제가 영국에 있으면서 하루 왼종일 그 이십오 크로멜 스트리트 그 영상을 봤던 게 지금도 잔상으로 계속 남아 있습니다. 끔찍한 그냥 보통의 평범한 영국 사람들이 사는 집인데 그 안에 아홉 구의 시신이 마당과 어, 지하실 바닥, 어, 화장실 바닥에 있었고, 그것을 발굴해내서 밖으로 가져오는 내내 어, 이웃 사람들이 탄식과 어, 비명을 지르는 그 상황들, 아주 충격적이고 공포스러운 상황이었죠. 이렇게 해서 이들이 일단 검거가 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흠집뿡!